네, 지금 뒤쪽에 서 계시거나 지금 입장하고 계신 내빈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좌석에 착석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날씨가 정말 짓궂었습니다. 많이 추운 날씨에 눈까지 오는 날씨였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바쁜 주말에 이렇게 자리를 빛내주신 우리 내빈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전하며 지금부터 신랑 김진 군과 신부 유혜진 양의 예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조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어서 우리 신부어머님 가촉에 청구하겠습니다. 양어머님 맞절, 양어머님 내빈께 인사. 자, 우리 신랑은 뒤를 돌아서 내빈께 인사하겠습니다. 내빈께 인사.
She may be the face I can't forget, a trace of pleasure or regret, maybe my treasure or the price I have to pay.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She.
네, 지금부터는 우리 신부가 아버님의 손을 꼭 잡고 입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등장할 때보다 더욱더 큰 박수로 축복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신부 입장! 자, 오늘의 아름다운 신부가 미래를 향하는 힘찬 발걸음을 내딛고 있습니다. 내빈분들께서는 조금 더 큰 박수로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버님께서는 홍주석으로 돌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얼마 남지 않은 일정을 우리 신랑 신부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신랑 신부는 서로 마주보고 서도록 하겠습니다. 맞절. 네, 감사합니다. 우리 신랑 신부는 다시 한번 내빈을 향해서 서도록 하겠습니다.
어떠한 어려움 속에도 평생을 같이 하겠습니다.
힘들고 지친 당신이 기댈 수 있는 편안한 쉼터가 되겠습니다. 저희의 결혼을 축복해 주시는 따뜻한 마음 가슴속 깊이 새기며 서로를 인정하고 이해하며 지금처럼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2020년 2월 16일 신랑 김진,
신부 유혜진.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화동이 입장할 때 내빈 여러분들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화동 입장! 우리 김민우 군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두 사람이 사랑의 징표로서 예물을 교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신랑이 신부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랑은 신부의 네 번째 손가락에 예물을 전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빈분들께서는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우리 신부가 신랑에게 예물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우리 신랑의 네 번째 손가락에 예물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신랑 신부는 네, 뒤를 돌아서 단상을 향해서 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공사 다 망하실 텐데 이렇게 직접 아이들 결혼식을 축하해 주러 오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성혼 선언문. 이제 신랑 김진군과 신부 유혜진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20년 2월 16일. 네, 감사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두 사람의 앞날에 귀감이 될 소중한 덕담이 있겠습니다. 우리 내빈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경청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덕담. 안녕하십니까. 신부 아버지 유정상입니다. 바쁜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참석해 주신 양가 친지분들과 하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올립니다. 몇 마디 말과 당부의 말을 전하겠습니다. 서로 다른 사람이 만나 가정을 이루고 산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닐 것이다. 또한 살다 보면 힘들 때도 많을 것이다. 솔직하고 따뜻하게 아낌없이 사랑을 나누고 서로 위로하고 의지하며 진솔한 믿음으로 지혜로운 아내와 남편이 되어주길 바란다. 나무목자, 설립자, 볼견자를 합한 어버이 친자의 한자처럼 자식을 정성스럽게 보살폈으면 한다. 살기를 바란다. 부부는 어느 한쪽만의 힘으로도 지탱할 수가 없다. 서로가 믿음을 갖고 그 정이 떨어지지 않으려는 두 사람의 힘이 원앙이라 생각한다. 오늘의 사랑을 늘 생각하면서 지혜롭게 살아갈 것을 당부한다. 하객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2020년 2월 16일 아버지가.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은 처음 봤을 때부터 그댈 좋아했다고 말하기가 내겐 참 어려웠던 거죠. 먼저 다가서지 않으면 그댈 놓칠까봐 편지를 쓰고 또 작은 선물을 준비했죠. 깊어지면 상처뿐일 거라는 생각에 두려움이 앞선 건 사실이지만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바랬던 사람이 그대라고 난 믿어요. Ooh, I'm in love. Ooh, I'm fall in love. 어쩔 수 없네요. 내 맘을 숨기기에 그대는 너무 아름답죠. I thought I'm never gonna fall in love, but I'm in love, 'cause I wanna love you, baby. 사실은 처음 봤을 때부터 내 맘속으로부터 그대 파도처럼 밀려 들어 온통 하루 종일 그대만 떠올려. I can be a good lover, wanna be your naked lover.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여자로 만들어줄게요. 그댄 더러 believe me, make you never gonna leave me. 약속 따윈 안 할래요. 그냥 보여줄게요. Oh, I'm in love. Oh, I'm fall in love. 어쩔 수 없네요. 내 맘을 숨기기엔 그대는 너무 아름답죠. Ooh, I'm in love. Ooh, I'm fall in love. 어쩔 수가 없네요. 내 맘을 숨기기엔 그대는 너무 아름답죠. 그대는 너무 아름답죠.
셋! 네, 웨딩 케이크가 정확히 반으로 갈렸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부모님 일어나셔서 우리 신랑 신부 한 번씩 꼭 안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어머님, 우리 사위도 한번 꼭 안아주시죠. 네, 역시나 우리 아버님도 우리 딸 꼭 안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모님께 인사. 네, 감사합니다. 우리 부모님 일어나셔서 우리 신랑 신부 한 번씩 꼭 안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 찍는 거야? 잘 살아요.
자, 우리 어머님, 우리 아들도 한번 꼭 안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잘 살아요.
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내빈께 인사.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마지막 순간입니다. 우리 신랑 신부의 행진이 끝날 때까지 내빈 여러분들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애기 잠깐 잠깐.
네, 이상으로 우리 신랑 김진 군과 신부.